음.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제일 편한 거.
예.
제가 제일 편한 거.
예.
익숙한 거.
음, 조금 손목을 이렇게 밀어서 하시네, 그죠?
네.
예. 여기 계셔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제일 편한 건 이렇게, 예, 해서 하는 게 편하다 이거죠, 그죠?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편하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싶어서.
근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음.
어, 그죠?
음.
설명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보세요. 손목을 내가 약간 요렇게 해서 설명할게요.
음.
아, 여기 있어요. 예, 보세요. 거기서 봐도 돼요.
음.
손목을 이렇게 펴서 가고 싶은 건 뭐냐면, 손목을 이렇게 펴 가지고 가서 래깅을 할 때 이렇게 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빨리 접지를 않고 이렇게 가서 내려올 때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얘를 빨리 접으면 내려와서 이렇게 하질 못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음.
그러니까 래깅에 대한 이해가 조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손을 펴가지고 내려올 때 얘를 이렇게 스피드를 내면서 손목이 뒤로 젖혀지는 래깅 동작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으니, 어, 이렇게 했다가는 안 되거든요.
음. 하고 싶은데, 음. 안 될 것 같아서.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스윙의 어떤 느낌이나 이론과 이 동작이 서로 상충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어, 래깅에 대한 개념을 바꿔야 돼요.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와서 뒤로 꺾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코킹을 하고 올라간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치는 거죠, 이게. 예. 그러니까 보세요. 얘를 이렇게 올려서 손바닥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팔을 들어 올리면 그냥 치는 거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이미지를 어떻게 가지냐면 얘를 일단 이렇게 수직으로 빨리 세우고 싶어요, 저는.
음.
음. 왜냐하면 얘를 수직으로 빨리 세워야 이 샤프트의 이 클럽에 대한 무게가 일단 줄어들어요.
음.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했으면 헤드의 무게를 자꾸 너무 많이 느껴요, 계속.
음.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올려서 이렇게 하면 수직으로 세우면 무게가 없어지거든요.
음. 음.
그러면 왼손으로 스윙을 보통 하죠, 우리가.
음.
그죠? 그러면 왼손 밑에 아래쪽에 이 세 손가락 하고 여기 팜하고를 사용해 가지고 지렛대로 써서 빨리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한다? 그냥 두 팔을 들고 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스윙의 메커니즘은 얘를 수직으로 일단 만든다.
음.
예, 그거는 왼팔을 사용해서 요 손바닥 부분과 세 손가락을 사용해 가지고 빨리 수직을 만들어요.
음.
그 다음에 들어 올리면 그냥 내려치면 끝이에요. 근데 회원님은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음. 내려오면서 이렇게 출렁, 그죠? 예전에 이 출렁 연습을 했죠, 그죠? 그런 게 조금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lagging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는 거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라고 하는 거지, 실제 칠 때 요런 컨셉으로 치시면은 안 돼요. 예. lagging, lagging은 내가 스윙을 하면 손목이 부드러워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지, 내가 이런 느낌으로 치려고 하니까 얘를 빨리 코킹을 못 올려놓는 거죠. 이렇게. 예. 해서 늦게 때려지는 거죠. 근데 이걸 제가 다르게 비유를 해보면, 얘가 만약에 농구공이라고 치면 얘를 이렇게 슛을 쏘죠, 그죠? 이렇게 슛을 쏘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슛을 쏴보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쏘려고 이렇게 공을 탕탕탕탕 튕기다 잡아가지고 쏘려고 이렇게 무릎을 굽혀요. 그 이렇게 던지면서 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회원님이 하시려고 하는 스윙은 어떤 거냐면, 이렇게 올려서 가만히 있다가 쏘기 전에 이렇게 해서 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게 안 좋다는 거예요. 코킹을 순차적으로 해서 치는 게 아니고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거를 던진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가만히 있다가, 그죠? 나중에 갑자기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아, 이게 정말 하기 싫어요. 하기 싫어하는 거는 일단은 오케이, 잘 하시는 거죠. 뭐죠? 슛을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당연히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하기 싫어요까지는 좋아. 근데 왜 그러면 그게 안 되는 거냐, 그죠? 본인이 현재 메커니즘을 이런 식으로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아, 꼬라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싹 숙여서 탁 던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코킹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시작하면서부터 싹 얹혀서, 어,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서 말씀드리면은, 위에서 내려올 때 손목을 더 잡아주거나 하는 이런 컨셉을 가지지 마시고 최대한 헤드 무게를 없애기 위해서 빨리 수직을 만들면 그 다음에는 코킹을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여기서 코킹은 끝났어요. 그 다음에 팔을 들어 올려서 치면은 돼요. 어떻게 보면 심플해요. 근데 지금 그거를 치는 순간까지 계속 손목에 관심이 가 있어서 그래요, 본인이. 그리고 그걸 원하는 형태는 아까 얘기한 대로 내려오면서 뭔가 얘를 끌고 내려와야 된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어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지 마시고 밑에서 그냥 올려서 바로 치는 거죠. 연습 스윙을 몇 번 해보고 실제 공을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음.
그렇죠. 그렇게 연습을 해서 얘를 싹 꺾어 가지고 올리면 무게가 현저히 떨어지죠.
음.
그리고 이미 코킹이 끝난 거예요. 그 다음은 여기 신경을 하나도 쓸 필요가 없어요. 코킹을 예, 쓸 필요가 없고 팔만 몸통 회전해서 들어 올리면은 그냥 치면은 돼요.
그런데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플해졌어요. 스윙에 대한 메커니즘 자체가. 음. 밑에서 어, 최대한 얘를 빨리 꺾어 올려야죠. 그래서 항상 과장되게 생각하세요. 팔을 들어 올리기 전에 코킹을 먼저 하고 팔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생각 자체를 그렇게 해버리시는 거죠. 그때 왼쪽 세 손가락이랑 세 손가락이랑 이 팜, 손바닥을 사용해서 지렛대처럼 예, 눌러서 꺾어 올려가지고 만들고 올라간다. 만들고 올라간다. 예. 그런 느낌으로 만들고 올라간다. 음, 이제 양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잡으시면 양손으로 이렇게 만들고 올라간다. 그죠? 요번에는 스윙까지 해볼게요. 제가 단계별로 해볼게요. 일단 코킹, 팔 올리고 치시고. 그렇죠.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자꾸 생각을 하세요. 처음에 코킹부터 하고 그 다음에 한 코킹을 팔로 들면 그 다음에는 치면 된다. 이렇게. 예. 코킹, 팔 들고 그냥 친다. 코킹, 팔 들고 그냥 친다. 예. 그래서 없애야 될 생각은 뭐냐? lagging을 하기 위해서 top에서 손목을 끌어주고 어쩌고 저쩌고 싹 필요 없어요. 예.
여기서 바로 해라.
예. 팔만 거기서 더 이상 거기서 코킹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내려치면 되죠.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캐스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lagging을 배우다 보니까 자꾸 top에서 전환 동작 시 뭐 이렇게 저렇게 그거를 처음에 익힐 때는 어쩔 수 없이 그걸 하지만 실제로 스윙을 할 때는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머릿속에 생각이 있으면은 안 돼요. 예. 코킹 미리 슬 한다는 느낌으로 해놓고 팔 들고 그냥 치면 돼요. 예. 거기에 머리 생각이 프로세스가 계속 남아 있으면 안 돼요. 예. 거기 남아 있으면 딴 거를 못 해. 음. 그래서 공이 안 맞는 게 자꾸 그렇게 생기는 거예요. 자꾸 내 스윙에 백스윙에 대한 프로세스가 머릿속에서 자꾸 돌아가면 다른 동작들을 잘 못하기 때문에 공이 자꾸 맞았다가 안 맞았다가 하고 그다음에 칠 때 확신이 없고 자꾸 불안해요. 어, 그래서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에 대한 메커니즘을 너무 머릿속에 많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코킹을 일찍부터 해놓고 팔을 들고 치면 된다라는 컨셉으로 치셔야 돼요. 한번 쳐볼까요, 이제 공을?
음. 쭉 연결해서 한번 쳐볼게요. 코킹 꺾어서 꺾고 팔 들고, 그렇죠, 그렇죠. Good. 한 번에 지금 꽤 잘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훨씬 더 많이 해도 돼요.
아,
밑에서 아주 표시나게.
아, 그렇겠다.
예. 음. 자, 이제 여기서 두 번째 레슨이 들어가요. 보통 그게 잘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세를 잡아보세요. 공을 치기 위해서 자세를 이렇게 잡죠, 그죠? 지금은 정지 상태예요. 근데 좀 있으면 시동을 걸고 이제 출발하죠. 이 순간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어려워요. 예. 움직이는 거는 계속 움직이는 거가 쉬, 쉬운데 움직이는 걸 멈출 때 힘이 많이 들어가고 반대로 멈춰져 있는 걸 움직일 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 관성 모멘텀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동작을 움직이려고 하면 그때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코킹을 빨리 못해요. 순간적으로.
음,
그래서 쓰는 스킬이 있어요. 스윙을 시작하기 위해서 하는 동작을 보통 트리거 동작이라고 하거든요. 방아쇠를 트리거라 그래요. 총을 딱 당기면은 쏘죠. 그죠? 그래서 그때 하는 트리거 동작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핸드 퍼스트라고 손을 앞으로 살짝 밀어서 올리는 거죠.
음,
그 동작을 하는 이유가 예, 이 코킹을 빨리 하기 위한 거예요. 반대로 역동작을 예, 한번 줘서 꺾어 올리는 게 더 밑에서 강하게 꺾어 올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예, 예, 한번 해볼게요.
아, 해볼까요? 아,
예, 슬쩍 앞으로 음, 밀어서 꺾어 올리면 훨씬 예, 꺾어 올리는 게 용이해지죠.
진짜. 아, 아, 그렇구나.
그죠? 예, 예. 슬쩍 밀어 넣어서. 그래서 처음 셋업 하실 때 너무 핸드 퍼스트 많이 넣지 마시고, 왜냐하면 예, 좀 이따가 밀 거니까 네, 조금 정, 이렇게 약간 대문자 Y에서 소문자 Y 약간 경계 정도에 이렇게 셋업을 하시고 칠 때 슬쩍 밀고 예, 왼, 왼 팜, 예, 지렛대로 해서 빨리 들어 올리고 치는데, 제가 또 말씀드리면은 요 과정이 빠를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이렇게 할까요? 아, 이렇게 했다가, 이랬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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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가, 아, 이렇게 했다가, 음, 아, 천천히.
예, 천천히 헤드를 딱 밑에서부터 세워서 예, 팔을 들고 치는 거죠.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쭉, 그렇죠. 쭉 들어, 그렇죠. Good.
이렇게.
딱 그런 템포가 좋아. 템포 자체도 이 템포가 좋아.
템포.
왜냐하면 팔을 빨리 들어 올릴 필요가 없거든요.
맞아, 맞아.
헤드가 빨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동작을 자꾸 팔을 빨리 들어 올려 버리면 헤드를 못 올리겠죠. 그죠? 그래서 시동을 부르릉 걸면 얘가 속도를 내줘서 올라가야 되니까 얘를 앞으로 밀면서 먼저 얘를 보내주는 거죠. 근데 기존에는 자꾸 팔이 빨리 올라가죠.
맞아, 맞아.
그러고 보면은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하나 생기죠. 팔로 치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래서 스윙에 대한 메커니즘이 이해가 안 되면은 내가 하고 싶어도 자꾸 안 된다 그랬죠.
아. 음.
팔로 치려고 하니까 팔의 속도를 빨리 붙여야 되니까 헤드가 올라가기도 전에 팔을 자꾸 당기니까 이걸 밀어서 자꾸 보내는 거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안 된다는 이유가 제가 처음에 스윙 메커니즘이 이해가 안 돼서 그렇다는 게, 그게 래깅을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해서 그렇다라는 게 아까 일 번이고, 이 번은 팔로 치려고 하니까, 예, 팔의 속도가 빨, 빨리 내야 되니까, 왜냐하면 빨리 올라가서 적당히, 예, 반동도 사용해서 빨리 내려야 되기 때문에 헤드를 먼저 올려 보내지 못하고 손으로 자꾸 이게 보내야 되니까 손목이 쭉 펴지면서 팔이 빨리 올라가는 거죠.
자꾸 치려고 해서 빨리 내려와야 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빨리 할 필요가 없네요.
그렇죠. 어차피 코어 근육으로 몸 전체를 써서 공을 칠 거기 때문에 팔이 지금보다 하는 역할을 더 없애야 돼요. 예.
아.
그죠? 예, 그래서 메커니즘 자체를 그 두 가지 이유로 고치면 지금 생각하시는 그 팔을 이렇게 뻗어서 내는 동작이, 예, 교정이 되겠죠. 근데 그걸 교정하려고 시작하면서 몇 가지 했던 것들 속에서 우리가 중요한 동작들 몇 가지를, 어, 다시 되새기죠. 그죠? 팔로 공 치면 안 된다. 몸 전체를 다 사용해서 쳐야 된다라는 거. 그죠? 예, 그 다음에 래깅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만들어야 된다. 어, 내가 억지로 손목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하는 게 아니다. 어. 그 다음에 빨라야 되는 건 클럽 헤드지 내 팔이 빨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클럽 헤드가 속도를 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하는 거고.
그치.
그래서 처음에 관성 모멘텀 때문에 쉽게 안 움직이는 걸 조금 시동을 빨리 걸기 위해서 핸드 퍼스트를 살짝 걸어주고 올리면 더 유리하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과정들이 다 왼손 여기 팜을 이용해서 처음에 지렛대를 써서 올리는 게 더 좋다.
올랐다가, 음.
그래서 오른손의 역할은 최소화시키고 왼손으로만 끌어올려서 내려칠 때는 몸 전체를 사용해서 내려쳐야 된다. 네. 그죠? 음, 한번 쳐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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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됐어요. 천천히 밀고 밀고 올리고.
음.
음, 천천히, 빨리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밀고 올리고 그 이제 방향도 잘못됐잖아. 그죠? 이게 미는 것도 미는 거지만 자꾸 이렇게 밀려고 하거든요.
음, 이렇게.
그것도 마찬가지죠.
음, 음,
이걸 이런 식으로 감아치려고 하니까 자꾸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올라간 데서 그대로 내려오면 되니까, 예, 감아치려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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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올려서 내리면 돼요. 예.
올려 내리면
네, 올려서 내리시면 돼요. 음, 조금 더 뒤로 가도 돼요. 느낌상 몸통을 좀 회전을 많이 한다고 생각해도 돼요. 이만큼.
음,
머릿속에 생각은 이만큼.
음.
음, 이만큼 한다고 생각하고 해도 요렇게 될 거거든요.
팔, 이거, 이거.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이렇게 자꾸 하니까, 예, 이만큼 한다고 생각하시고, 예.
음, 알겠어요. 이렇게 하시니까. 음, 음. 네.
처음에는 조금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치는 게 뭐 슬, 설쳐질 거예요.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오케이. 예. 항상 연습은 과장되게. 그렇죠, 그렇죠. 과장되게 손목도 더 많이 꺾고. 예. 그러면 손목을 꺾는 게 불편하지 않을 거예요. 아까 같은 컨셉을 생각하면 많이 꺾으실 수 있어요. 안쪽으로 당기면서 꺾어 올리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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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천히 해볼게요.
그러니까 속도가 너무 빨라.
빠르죠?
예, 예.
천천히.
천천히. 그 다음에 과장되게. 예. 딱 잘 올라갔어요. 응.
이게 안 맞았어요. 하세요.
음. 처음에는 안 맞아요. 근데 한 오 분, 십 분 하다 보면 기존에 맞는 것보다 잘 맞을 거니까 처음에는 좀 일단 틀을 바꾸고. 그렇죠. 잘 들어왔어요.
아,
음.
천천히 해볼게요.
음, 천천히 여유롭게. 그렇죠.
천천히 해볼게요.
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음, 천천히. 음, 그렇죠. 머리가 조금 잘못 움직이. 머리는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그 동작만 신경 쓰세요. 음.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천천히. 음, 괜찮아요. 팔로 치는 생각을 자꾸 없애야 돼요.
음.
천천히 올려서 몸통을 회전. 그렇죠.
예, 내려칠 때 자꾸 팔로 내려치니까.
네. 팔은 가만히 있고.
그렇죠. 방금 잘 됐죠. 그죠?
아, 네.
예. 올라갈 때만 신경 쓰고 내려갈 때는, 예.
아, 팔은 가만히 있고.
어.
힘 빼고.
그 화살을 쏜다고 생각하면 쭉 당길 때는 내가 신경 쓰죠. 그 다음에 놔버리면 날아가요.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올라갈 때만 조금 전에 우리가 했던 것들 염두에서 사고 나면 내려칠 때는 팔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예, 날아가도록 냅둬버려요. 활을 당겨서 놓으면 날아가듯이 올라갈 때만 방금 배웠던 것들 적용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칠 때는 그냥 놔버려요. 예, 팔로 내려치지 마시고 그냥, 예, 스타트.
낳고.
하체 위주로 이제 스윙하는 거죠. 그죠? 근데 그런 것도 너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팔로 내려치는 생각을 없애야 돼. 그냥 놔버려. 그렇죠. 음. 그래서 팔로 치는 게 그렇게 안 좋아. 예. 좀 더 당기세요. 클럽 헤드 자체를 좀 더 몸쪽으로 빼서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생각으로 과장되게 쭉 올려서 탕. 그렇죠. 음, 음. 좀 과장되게 당겨서 과장되게 코킹하고 나면 내려칠 때는 팔 신경 쓰지 말고 회전. 그렇죠. 음. 천천히 신경 써서 올리고 보세요. 올라갔으면 내려칠 때는 이쪽 골반 쪽에 회전만 신경 써서 치시는 거죠. 손에 신경 쓰지 마시고 천천히 과장되게 당기고, 그렇죠. 회전. Good. 그렇게. 음. 음, 잘 올라갔어요. 약간 뒷땅 났지만 괜찮았어요. 더 과장되게 해보는 거예요. 안쪽으로 더 당겨줘도 되니까. 그렇죠. 지금 다운스윙 할 때 상체가 너무 밑으로 떨어지니까 지금 타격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과가, 과감, 과감하게 뒤로, 뒤쪽으로 천천히. 그렇죠. 회전. 마찬가지요. 머리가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잡아드렸죠. 그죠?
아, 여기 견제.
어, 약효가 금방 떨어지네. <laughs> 올렸으면, 음, 팔 신경 쓰지 마시고 머리만 딱 고정해서, 예, 몸 전체로 공을 친다 생각하고 머리 고정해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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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플해야 돼. 스윙이 막 복잡하면 안 돼요. 들으면 그냥 머리 고정해서 휙 치면은 그냥 맞는다. 예. 그렇죠. 네. 그렇게 연습해서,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